드림팀 왕김밥 2쿼터.
형 뒤에!
Nice!
형!
Nice, nice!
뺏겼으면 따라가야지. 용호 형, 뺏겼으면 따라가야지.
일단 안에서.
갑자기 또 치열해졌어.
내려와, 내려와, 빨리 내려와.
가자, 노식이 형 가자.
와우.
네, 탑승 쓸 건데요.
나이스!
저 오늘 탑승 썼던 거 기록 있나요, 사장님 혹시?
누구 파울이야?
영우 형 파울.
수비 3점 안에서, 라인 안에서.
네.
혁신이 형 말고는 3점 없어.
네, 근데 그거 대여동에서 다시 마석으로 그대로 올 거거든요.
아이고.
내려와, 내려와! 형 빨리 내려와! 백코트 빨리 해야지.
왔다. 그렇지, 왔다.
와우! 막은 채.
빨리 복귀, 빨리 복귀.
네, 지금이요. 아까 오전에 한번 글로, 점심 때 글로 갔고, 이제는 거기서 다시 차를 수리가 끝나서 이쪽으로 받을 거라서.
바스켓!
네네네.
뭐라고? 규식형 파울. 노카운트 규식형 파울.
형, 공격!
유식이 nice, nice, nice.
네.
우리 이기고 있어. 흔들리면 안 돼.
벤츠요. 네.
나이스 비.
아, 씨, 오전 되게 비싸네. 2만 원이나 차이 나네.
규식형 파울이야 또? 규식형 파울 한 개 더.
5만 원에. 그러니까 3만 5천 원에 시작해서, 아, 4만 원에 시작해서 제가 5만 5천 원까지 했거든요.
Good shot, good shot! 아, 수비해, 수비해! 두 개만 하면 돼! 수비 두 개만!
기본 6만 원인 거죠?
유식이 그쪽으로 가요.
그럼 6만 원 잡아주세요.
병일이 형이 좀 나와줘.
네, 잡아주세요.
아, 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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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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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Black ball, black ball.
병일이 형 3점 안에서, 3점 안에서.
영민아, 거기에 140인가 들어갔을 거야, K뱅크에. 응.
나이, 아, 까비!
어?
규식이 형 파울.
규식아! 아,
뭐야, 그럼 아까 얘기를 해주든가, 씨. 하루에 100밖에 안 된다고?
미치겠다.
일단 그럼 100을 K뱅크 나한테 보내.
아, 누구야, 이거는.
내일 또 보내면, 이따 12시 넘어서 보내면 되니까. 보내고 연락 줘. 아, 카톡 남겨줘.
Good shot!
아, 남군형.
야, 수비 하나 더, 수비 하나 더!
우리 흔들리지 마, 콜이 흔들리지 마.
오늘 자유투 좋아, 문영이.
네트 아니야, 2, 3이야!
오.
민수형 파울.
요식이 형. 요식이 형이 이쪽으로.
성호형.
나이스!
와. 이소.
네. 매니저한테
영일이 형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으쌰 으쌰.
야.
뒤에 구현아 콜 해주면서 수비해야 돼.
재호 형 슛 쏘면 바로 박스.
서우 봐, 서우 봐, 서우. 나이스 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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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뒤집으러 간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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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나근채 빨라요. 나근채 그대로. 아하이.
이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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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27대 21.
병일이 형 사람 봐야 돼요, 사람. 따라가야 되나?
쏴야 돼. 샷.
까비. 병일이 형. 와.
네, 사장님 80만 원 입금했고요.
Nice nice.
네, 그쪽으로 지금 그 탁송기사 갈 거니까 차 보내주시면 돼요.
와.
이상 있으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샷. 다 왔다 다 왔다.
감사합니다.
안 봐도 되죠?
저 내려. 자기 자리로 내려.
100%.
태영이 쪽으로, 태영이 쪽으로.
뒤에 소 도는 거 봐. 소 도는 거 봐야 돼.
맞다.
아하이. 캐치가 좋지 않았어요.
형 가야지. 용이 형 가야지.
근채. 아하.
형 올라가 바로.
용우 형.
그렇지.
아하이.
다 왔어 다 왔어. 수비 하나만 더.
우리 차분하게 하자, 차분하게.
와.
Back back back.
달려 달려. 용우 형 왜 안 달려?
아, 대박.
아니 백코트 안 해.
용우 형 달려야 돼. 같이 달려줘야 돼. 용우 형 앞선이잖아.
네, 입금 확인했다고 하셨고 지금 탁송기사 섭외해가지고 출발시킵니다. 네. 아니요, 지금 기사 배정되면 30분 걸릴 거고 아마 오늘 10시 조금 넘을걸요?
용우 형 다시 주고 앞으로 와. 용우 형. 병일이 형 병일이 형.
예.
구현아 구현아 교체할게 교체 교체할게.
예.
우리 교체할게.
선수 교체.
구현이 파울. 구현이 파울이야.
비식이 형, 나 얼음컵 하나만 줘.
아, 우리
용호 형, 용호 형, 용호 형 nice.
하프 하프.
끌어올려야 돼. 태영아.
아니, half court violation이에요.
비식이 형, 이거 다시 넣어줘. 반만 썼어, 반만.
아니, 백코트, 백코트.
내려, 형, 용호 형 달려가야 돼 무조건. Nice.
와.
용호 형 기다리지 말고 그냥 달려나가요. 앞이니까.
하나 풀자, 하나.
형 중간 조식이 형. 와, nice nice. 용호 형 봐, 용호 형 봐. 오!
파울.
Nice, nice, nice.
유.
Nice, nice.
다 맞잖아.
Nice, nice, nice.
아니 형, 형 물어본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반 파울.
자기 자리, 자기 자리 수비.
물어본 거야, 물어본 거. 됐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살렸어. 내려와, 내려와. 뒤에, 뒤에.
아,
알았어. 달려, 달려, 달려.
Back, back.
민수 형, 민수 형 달려라.
살렸어.
오, 파울이다.
Nothing, nothing, nothing.
아니, 왜 다들 끝까지 안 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민수 형, 민수 형, nice, nice. 왜 둘이 가 있어? 둘이 가 있어, 왜? 형 앞으로 와. 서호, 서호.
와.
Nice, nice, nice.
뒤에 서호, 뒤에 서호.
병일아, back.
서호 계속 놓치고 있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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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쏴야 돼. 맞아. 그래. 아, 까비, 뒤에, 뒤에.
내려와, 형, 내려와. 우리 one shot, one shot. Nice.
야.
Back해서 one shot이야, one shot. One shot.
8초.
수비 하나, 수비.
6초.
까비.
6점이야?
2쿼터 끝.
잘했습니다.